제가 이 인피니티 스톤으로 그들을 끝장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절반이 사라지게 될지. 자, 들어갑니다. 안녕하세요. 달콤대도 대도소환입니다. 어벤져스 엔드게임이 드디어 개봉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벤져스 아이템으로 특별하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바로 코카콜라에서 새로 나온 어벤져스 엔드게임 기념 히어로 콜라입니다. 이 콜라와 저희 infinity gauntlet으로 오늘 여러분들에게 컨텐츠를 만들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콜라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할까요? 아, 제가 또 제일 좋아하는 캡틴 아메리카. 저는 원래 캡틴 아메리카를 처음에 되게 싫어했어요. 촌스럽다고 생각했어요. 아, 무슨 뭐 성조기 같은 거 입고 다니면서 방패 들고 다니고 그게 무슨 촉이야 막 이렇게 생각했지만 캡틴 아메리카 윈터 솔저를 보고 나서 저는 생각을 바꿨습니다. 저의 최애 히어로 캡틴 아메리카. 두 번째 거 아이언맨. 또 이 아이언맨이 있기에 지금의 어벤져스가 있는 거겠죠. 이번에 죽을 수도 있다는 얘기가 있는데 <laughs> 저는 좀 안, 안 죽었으면 좋겠어요. 아이언맨을 버리지 마세요, 마블. 다음 콜라는 캡틴 마블. 얼마 전에 봤어요. 또 캡틴 마블 엄청 세죠. 아마 엔드게임에서는 이분이 안 계시면은 엔딩이 안 날 거야. <laughs> 이제 누가 이겨 얘를. 이거 완전 다 가졌는데. 그래서 아마 엔드게임에서 가장 핵심 역할을 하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토르. 그게 좋아. 토르의 특유의 어벙함. 또 말투도 고어를 쓰잖아. 우리로 따지면 약간 그것 좀 주겠소, 내 롱 소드를 다오, 막 이런 식으로 약간 옛날 중세시대풍으로 언어를 하거든요. 근데 가끔 가다가 자막에 그 표현이 안 돼 있으면 조금 약간 아쉬워요. 나도 영어를 잘하진 않지만 게임을 즐기다 보니까 게임 안에서의 이런 뉘앙스로 말하는 사람 되게 많거든요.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재밌고 다음엔 좀 나타났으면 더 좋겠네요. 다음 거는 블랙 위도우. 이게 좀 그리고 싶은 대로 그린 거 아니야? <laughs> 이게 실물이랑 다른데? 이거 내 볼 때는 약간 실물이랑 똑같이 그리면은 저작권을 두 배로 내야 되는 거야. 마블도 되고 배우한테도 되고. 그래서 약간 좀 마블한테만 되는, 내는 쪽으로 좀 해가지고 좀 그리고 그린 것 같은데? 어쨌든 블랙 위도우 솔로 영화 나온다고 하는데 진짜 엄청나게 기대 중입니다. 아, 헐크. 야, 또 제 최애 히어로죠. 헐크는 그거 아니? 화를 내면 낼수록 세지는 거? 얘는 그 무한히 세죠. 아무래도 그래서 이번에 엔드게임에서는 헐크가 아주 큰 힘을 발휘하지 않을까. 요 다음 거는 보시면은 아, 호크아이.
별로 안 좋아하시는.
아니야, 좋아해. 겁나 좋아해. 호크아이 진짜 좋아해. 호크아이 가정적이야. 가정을 소중히 여겨. 그래서 집에만 있잖아.
I'm all out of arrows. I don't have any more. I guess I'm done, right? You know. All right, I'll be in the car. Stay safe. No, wait, no, Hawkeye, Hawkeye.
요거는 앤트맨. 앤트맨이야말로 이 게임을 끝낼 수가 있어. 엔드게임에서 타노스 엉덩이로 들어가가지고 커지면 끝장나는 거야. 찢어졌지. 어떻게 이거 어떻게 버틸 거야? 내 볼 때는 여기 인피니티 워에서 잘못했어요. 앤트맨이 이 안으로 들어갔었어야 돼. 어, 이 안에 들어가가지고 커지면 infinity gauntlet이라고 하더라도 찢어질 거 아니야. 아닌가? 걔가 찢어지나? 아, 그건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렇게 했었어야 되는데 앤트맨이 안 따라가가지고 그게 아쉬웠어요. 아, 그게 너무 아쉬웠지. 다음은 어, 아, 아, 워머신. 어, 워머신 정도도 나와? <laughs> 아, 죄송합니다. 우리 워머신 팬분들 죄송합니다. 아, 로켓. 브래들리 쿠퍼가 또 목소리 연기를 했지 않습니까? 브래들리 쿠퍼가 목소리 연기만 하고 몇십억 받는데 대박 아니니? <laughs> 이 중에서 나, 내가 볼 때는 이 중에서 제일 알뜰해. 어, 제일 가성비 좋지. 그리고 이제 아, 야, <laughs> 네뷸라가 나와? 가모라도 안 나왔는데 지금 네뷸라가 나왔어. 스파이더맨도 안 나왔는데? 아, 죽은 애들 안 나오는 거야? <laughs> 아, 죽은 애 안 나오는구나. 아, 어쨌든 그런 느낌이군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저희가 어벤져스 코카콜라 십일 종을 다 모아봤습니다. 풀로 모아봤어요. 요걸로 이제 우리가 뭔가를 해야겠죠. 자, 이번에 어벤져스 엔드게임의 엔딩이 이렇게 나지 않을까 한번 또 생각해보면서 해볼까요? <laughs> 너무 비, 비웃니? 시작해보겠습니다. 타노스님의 가오 아래 어서 오십시오. 제가 이 인피니티 스톤을 복제했습니다. 그리고 이 히어로들의 힘을 한 곳에 모아서 이 인피니티 스톤으로 그들을 끝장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절반이 사라지게 될지. 오늘의 목표는 절반이 사라지게 하는 겁니다. 가볼까요? 야, 이게 총 몇 리터야 그러면? 오 점 오 리터인가? 제 인피니티 스톤들을 복제해서. 색깔이 좀 안 맞는 것도 있는데 파란색이 없어. 파란색이 없는데 괜찮아. 자, 들어갑니다. 그들을 끝장내도록 하겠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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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져야 되는 거 아니야? 별일 없는데? <laughs> 이게 예언입니다, 여러분! 이것이야말로 바로 엔드게임의 엔딩이 아닐까, spoiler가 될 수 있습니다. 히어로들이 승리한다는 계시가 아닐까 싶습니다. 타노스 실패! 아이씨, 접자야. <laughs> 요거는 제가 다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벌칙으로. 아, 캡틴 아메리카는 사망, 아이언맨 사망. <laughs> 이거 거의 기정사실이야. 이거 아이언맨 사망은 사망, 사망, 생존. 저는 아마 이 중에서 아이언맨이랑 캡틴 아메리카가 잘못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합니다. 야, 이거 스포가 되는 건 아니겠지?